자, 오늘은 남양주에 있는 화도, 남양주 화도에 위치한 화도낚시공원? 하여튼 거기로 왔습니다. 오늘 여기 처음 온 낚시터인데요. 어우, 상당히 큽니다. 처음에 입구에서 바라봤을 때는 이쪽 편만 있는 줄 알았더니 기역자로 꺾여가지고 니은자라고 해야 되나? 아무튼 더 있습니다. 그리고 저 안쪽에는 또 루어 플라이까지 할 수 있고요. 송어 낚시 하는 것 같고요. 이게 낚시터 전체가 낚시 자리로 다 배열이 돼 있긴 합니다. 배열이 돼 있고요. 저는 이제 촬영 때문에 그 사람들 없는 자리로 좀 알려달라고 해가지고요. 지금 제일 상류 쪽, 안쪽, 위쪽 왔는데, 이게 지금 낚시 채비 보시면 아시겠지만 수심이 1.5m 밖에 안 됩니다. 답답합니다. 답답해 아주. 자리를 옮길까 하다가 몇 수만 하면 되니까 낚시터 처음 와보기도 한 거고 잠깐 짬나기인데 자리 옮겨가면서까지 낚시는 하기 싫습니다. 그래서 그냥 1.5m 밖에 안 되는데, 오, 이게 뭐야? 지금 밥줄 3번 만에 지금 붕어가 나옵니다. 뭐야 이거? 향어네요. <laughs> 향어. 첫수가 향어입니다. 이제 밥 3번 던지면서 지금 얘기 중인데 향어가 한 마리 나왔습니다. 화도 낚시터는 지금 제가, 아이고, 빠져버렸습니다. 아까 그리고 방송에서 잠깐 사장님 뭐 고기 오늘 넣는다고 하는데, 넣는 고기가 뭐 토종 양식 붕어라고 하는데요. 뭐 하여튼 뭐 여러 가지 어종을 많이 넣는 것 같습니다.
그 스위벨 지금 현재 채비는 스위벨 채비고요. 낚싯대는 3위칸입니다. 아까 처음에 2구칸을 폈었는데 수심이 너무 낮아 가지고요. 그래갖고 3위칸으로 바꿨습니다. 그런데도 1.5m 밖에 안 나오네요. 여기 최상류층이라서 그런 것 같습니다. 비늘이 하나 걸려 놨는데 좀 찌도 대충 맞추고 그냥 하고 있는 건데 붕어 입질이 많네요. <laughs> 되게 많습니다 지금 붕어 입질이. 아이고, 줄이 꼬였는데 바늘목줄이. 그 낚시터가 커서 상당히 당황스럽습니다. <laughs> 너무 크기도 하고 조사님들도 너무 많습니다. 지금 평일인데, 목요일인데 오후 시간. 낚시대는 3위칸이고요. 찌는 군계일학 역광물방개 대자입니다. 이거 노지 낚시 하다가 맞춰놓은 거 그냥 그대로 쓰고 있는 겁니다. 모노줄 1호고, 그 다음에 황금봉돌 5호에 기둥목줄은 카본줄 1.75고, 스위벨은 3호, 2.5인지 3호인지 모르겠는데 3호일 거예요 아마. 제가 그때 3호 세팅한 것 같고, 바늘은 4호 바늘입니다. 바늘 목줄은 PE줄 035 5cm. 진짜 1.5cm입니다. 1.5m입니다. 지금 수심이 너무 안 나옵니다. 그래서 하여튼 뭐 몇 수만 한번 해보겠습니다. 처음 온 곳이기도 하고 입질은 지금 상당히 많아요. 대충 해도 될 것 같은데, 이게 방금 비늘은 붕어 비늘이었거든요. 그래서 수심이 낮은데도 불구하고 입질은 상당히 많습니다. 그리고 정말 단찌 써야 될 것 같습니다. 수심이 너무 낮아요. 저 상류권이 저는 2m 정도 된다고 아까 말씀을 하셔가지고 2m 정도인 줄 알았더니 1.5m 밖에 안 나옵니다. 근데 밥이 들어가면 무조건 입질해요. 그러니까 고기들이 지금 수심 낮은 쪽으로 많이 붙어 있는 것 같습니다. 오늘 여기로 화도를 와보자 와보자 했는데 이제서야 와봅니다. 그냥 어분 단품, 삼색 어분. 이게 삼색 어분 단품입니다. 물 200에, 아니 어분 200에 물 130, 140 정도 줬습니다. 근데 그거 좀 많이 돌렸어요. 많이 돌려가지고 그냥 바늘에 달아서 그냥 기만 잡고 던지고 있는데 바로바로 입질을 하네요. 아이고, 입질이 엄청나게 많습니다. 그리고 여기 조사님들 평일인데 뭐 이렇게 많으시냐 깜짝 놀랐습니다. 저 지금 여기 와서 조사님들이 너무 많아갖고, 여기만 있는 게 아니라요, 저 입구 쪽에도 엄청나게 많습니다, 조사님들이. 찌탑을 아까보다는 살짝 더 올렸는데 노출 마디수는 뭐 거의 엇비슷하네요. 이거 뭐 아유, 안 걸려. 뭐야. 몇 번 더 계속 던져보고.
치어일 수도 있으니까. 그 겨울에 여기가 물이 안 온다는 얘기를 제가 들었거든요. 그래서 겨울에 여기 조사님들이 많다고 얘기를 들었는데, 오늘은 아무튼 오늘 처음 오는 건데 분위기는 괜찮은 것 같습니다. 되게 좋네요, 분위기도. 건너편에서 이쪽 산 쪽을 바라보면서 낚시하는 게 훨씬 더 좋을 것 같습니다. 여기는 상류권은 수심이 너무 안 나오고요. 저 아래쪽을 보다 보니까 도로가 좀 보여가지고 <laughs> 아래쪽 보는 것보다는 이 산 쪽, 상류 쪽을 바라보면서 낚시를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오늘 비도 내리고 좀 습도가 높아서 좀 찝찝한데, 아이고 이게 뭐냐, 이거 줄 여기 튼튼하게 써야 될 것 같습니다. 이게 향어, 잉어, 이게 뭐야 이건. 향어 엄청 큰 거 나오네 또. 어휴, 어휴, 이건 묵은 향어인가 봐요. 엄청나게 큰 향어입니다. 이건 감당이 안 되는 향어네요. 향어 엄청나게 큰 향어 나왔습니다. 아유, 무섭네요. 여기 라인 튼튼하게 가셔야 될 것 같습니다. 큰 게 있어가지고 향어만 두 마리째네요. 이 정도면은 여기는 대박이 써도 잘 나올 것 같습니다. 오히려 대박이를 쓰면은 붕어 위주로 나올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. 아무튼 뭐 혹시 여기서 낚시를 하시게 되면은 뭐 여러 가지 미끼를 한번 사용해 보십시오. 입질 자체가 어분이 너무 많고 조금 좀 부드러운 입질 보시려면 글루텐 사용하시고, 그 다음에 뭐 이렇게 막 잡으시려면은 그냥 어분으로 계속 템포 낚시 하셔도 되고요. 그리고 대부분의 조사님들이 다 그 쌍포를 피고 계시거든요. 얘는 잉붕어인지 향붕어인지 잉붕어 같습니다. 잉붕어 몇 번 잡혔었나 봐요. 주둥이가 살짝 안 좋은 거 보니까 찌 표현이 되게 잘 나옵니다. 잉붕어 큰 거 한 마리 나와서 힘이 되게 좋네요. 야, 이거 3위칸으로 하니까 노지에서 정말 대물 꺼내는 느낌이 납니다. 묵직하게. 여기는 개체수가 너무 많습니다. <laughs> 이게 욕심 안 부리셔도 찌맛 좀 잘 하시고 밥만 잘 쓰시면은 찌 올림도 예쁘게 해서 많은 마리수를 잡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마리수 조과가 있을 것 같습니다. 수심이 좀 낮긴 한데 그래도 힘들이 좋고 체구가 크고 힘능이 좋아가지고 이게 손맛은 되게 좋습니다. 아무튼 찌도 방금 전에 잉붕어 같은 경우는 찌도 되게 잘 올려줬었고요. 쭉 밀어 올려줬거든요. 크게 욕심 부리지 말고 여유 있게 낚시하세요. <laughs> 여기 저도 여기 처음 왔는데 욕심 안 부려도 될 것 같습니다. 개체수가 상당히 많은 것 같습니다. 여기가 지금 이렇게 입질할 정도면은 개체수가 많다는 얘기거든요. 아, 지금도 찌올림 되게 예뻤는데 안 걸렸습니다. 혹시 잡어가 있다 하더라도요, 집어 조금만 하면 될 것 같아요. 집어. 지금 저도 지금 어분밖에 안 놓고 있거든요. 어분만 놓고 있는데도 지금 입질이 바로바로 들어옵니다. 다음에는 여기 오면 조금 수심 깊은 데로 가서 낚시를 한번 해보고 싶네요. 오늘은 그냥 여기서 그냥 하고 적당히 하다가 마무리 하겠습니다. <laughs> 너무 잘 나와서 굳이 오래 할 필요가 없을 것 같습니다. 이런 낚시터가 있다 정도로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아, 팔이 좀 아파서요. 몇 마리만 잡겠습니다. 몇 마리만. 삼익한 피고 낚시하는 게 좀 무리긴 합니다. 지금. 이거는 붕어 같네요. 부드럽게 올렸는데. 아, 역시 붕어입니다. 네, 향붕어입니다. 향붕어. 여기 주 어종이 향붕어인 것 같습니다. 붕어 깨끗합니다. 쫄림도 좋았고요, 방금. 자, 이거는 끌고 들어갔는데, 아이고, 잘 나옵니다. 어쨌든 얘도 향어네요. 여기 향어하고 향붕어가 주 어종인 것 같습니다. 여기는 또 향어가 나왔습니다. 야, 여기는 정말 초보조사님들 모시고 와가지고, 아이고, 어?
채비가 털렸습니다 지금. 자, 지금 아까 3위칸 원줄 터지고 2구칸으로 바꿔서 계속 낚시를 해봤는데 붕어는 잘 나옵니다. 잘 나오는데 이제 2구칸 같은 경우는 바닥이 조금 안 좋은 것 같더라고요. 오히려 여기서는 이 상류권에서는 3위칸을 사용해야 저 찌올림이 좀 더 이쁘고 부드럽고 올라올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여기 제가 깜짝 놀랐습니다. 넣으면은 그냥 입질하는 곳이네요. 여기는 개체수 자체가 되게 많은 것 같습니다. 전반적으로 향어 입질이 상당히 많습니다. 그래서 제 개인적으로는 여기는 원줄을 한 1.2호, 모노 1.2호나 1.5호 호수를 좀 올려서 사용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오늘 뭐 짬락이지만 영상에 뭐 마리수는 많이 담지는 않았지만 그냥 이런 낚시터도 있구나. 시설은 그렇게 좋은 것 같지는 않은데 뭐 전반적으로 낚시하는 자리들은 그렇게 깨끗하지는 않은데 그래도 크게 불편함은 없는 것 같아요. <laughs> 아이고, 메가리들이 그냥 엄청 날아다닙니다. 이 화도 낚시터에 대한 궁금증이 너무 많아 가지고 탐색차 한번 와봤습니다. 이 점은 많은 양해 부탁드리고, 많은 마리수는 아니지만 그래도 재밌게 낚시하다 가는 것 같습니다. 이거 되게 좋네요, 여기 낚시터. 낚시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 하겠습니다. 야, 화도 여기 입질 정말 장난 아니네요. 정말 고기 잘 나오네요, 여기.